안녕하십니까. 요약집 강의 소유권 보고 있습니다. 비염이 있어서 또 목소리가 맹맹 소리가 나죠. 네. 좀 들으실 때 불편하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유권 이제 마지막 공동소유 남았습니다. 공동소유 아주 아주 중요하고 그중에 공유가 핵심이죠. 자, 공유는 특히 이제 어려워요. 내용이 어려우니까. 우리 내용이 어려운 것들은 딱 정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조문 일단 잘 나오는 거 암기하고, 판례 중에 어려운 거 다 제끼고 기본이 되는 판례 결론만 암기해서 시험장 가자. 그 조문 암기하고 기본 판례를 암기해가지고 그걸 문제 어떻게 적용해서 그 문제에서 답을 골라낼 것인가. 이 훈련만 하는 게 어려운 파트를 대하는 우리의 자세입니다. 공동소유가 또 거기에 해당이 됩니다. 점유권 그렇고 요거 그렇고. 자, 일단 양가로 일 번 공동소유는 세 가지 형태가 있죠. 공유, 합유, 총유. 그 중에 합유, 합유, 총유는 거의 조문만 나오고요. 주로 공유가 나옵니다. 양가로 일 번이 공유의 뜻이죠. 물건이 지분에 의해서 여러 사람의 소유가 되었을 때 그걸 공유로 한다라고 돼 있고, 공유자 간에는 아무런 인적 결합이 없습니다. 합유는 동업관계가 있다 그랬고요. 총유는 단체 구성원이라 그랬어요. 근데 공유는 그런 게 없어요. 그 다음 그 지분, 지분 비율을 알 수 없을 때 균등한 것으로 추정한다. 추정한다에 동그라미 치세요. 본다 이렇게 하면 틀립니다. 추정한다. 그 다음 이제 공유는 공유 지분에 관련된 거 한 세트하고 공유물에 관련된 거 한 세트, 이렇게 둘로 나눠서 정리하시고, 두 개가 이제 연결되는 파트가 있어요. 공유물 보존행위 같은 것들, 그런 것들만 조금 조심해서 봐주시면 됩니다. 자, 지분, 소유권 비율이죠. 자, 특징 중에 하나가 반가로 일 번입니다. 자주 나오죠. 공유 지분은 다른 공유자의 동의 없이 얼마든지 처분할 수 있고, 이 처분에는 지분 양도뿐만 아니라 지분을 담보로 제공하고 돈을 빌리면서 지분의 저당권을 설정하는 것도 포함이 되며, 최근에는 공유 지분을 서로 교환하는 것, 이것도 지분 처분의 예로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동의가 필요 없다. 그 다음 이 공유 지분은 공유물 전부의 효력이 미치죠. 공유물 전부의 효력이 미친다는 걸 이렇게 말합니다. 공유자는 공유물 전부를 핵심이 사용수익할 수 있다.
다만 지분 비율로라고 되어 있는데 이 지분 비율로라는 말은 예컨대 면적 같은 것들을 지분 비율로 사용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공유물 전부를 사용식하되 지분 비율로라는 말은 요 말이에요. 독점하지 말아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동그라미 일 번처럼 지분 비율 면적만큼 사용식할 수 있다 그러면 틀린 지문이 되는 거예요. 전부를 사용식하되 독점하지 말아라 이런 뜻입니다. 자, 동그라미 이 번. 공유 지분은 공유물 전부의 효력이 미치니까 당연히 공유물을 제삼자가 불법 점유하게 되면 각 공유자는 지분을 침해당한 거죠. 그러니까 그 공유물 전부 반환을 청구할 수 있는 거예요. 다만 손해라든가 이런 것들은 지분 비율만큼 손해가 난 거죠. 따라서 공유물을 제삼자가 불법 점유하는 경우라고 나왔을 때 두 갈래로 나눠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는 공유물 자체, 이거는 전부 반환 청구할 수 있다. 반면에 돈과 관련된 거, 손해배상이나 부당이득 반환은 각 공유자가 전부 내놔라 청구할 수는 없고 자신의 지분 비율만큼만 청구할 수 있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자신의 지분에 관해서 단독으로 제삼자의 취득시효를 중단시킬 수 있는가? 이거 생각하시면 되죠. 갑을이 공유하던 땅을 병이 점유를 하고 이십 년이 되면 병의 점유 취득시효가 완성될 거 아니에요. 이때 갑이 병에게 야, 내 땅에서 나가라. 그러면 갑의 지분에 한해서 그 취득시효가 중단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가로 삼 번. 공유자가 공유지분을 포기하거나 또는 상속인이 없이 사망을 했다. 둘 중에 하나. 그럼 그 공유지분은 어떻게 되느냐? 다른 공유자에게 그 공유자들의 지분 비율만큼 귀속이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유물. 공유자는 다른 공유자의 동의 없이는 공유물을 처분하거나 변경하지 못합니다. 특히 변경과 관련해서는 공유 대지 위의 건물 신축, 이게 변경에 해당이 돼요. 따라서 전원 동의가 필요합니다. 반면에 이 번 관리. 관리는 보존, 이용, 개량 행위를 관리라고 하죠. 보존, 수리, 이용, 임대, 개량, 리모델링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이 세 가지를 관리라고 하는데 이 관리는 공유자의 지분의 과반수입니다. 공유자의 과반수가 아니에요. 가끔 공유자의 과반수라고 출제가 됩니다. 틀린 질문입니다. 공유자의 지분의 과반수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자, 공유자의 지분의 과반수로 결정을 하니까 살짝 응용하면 어떤 말을 할 수 있어요? 과반수 공유 지분을 갖고 있는 사람은 단독으로 관리에 관한 사항을 결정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과반수 공유지분권자. 자, 이렇게 관리는 공유자의 지분의 과반수로 결정을 하되, 관리가 세 개가 있었잖아요. 그 중에 보조는 따로 떼서 각 공유자가 단독으로 할 수 있다. 이런 조문들이 잘 나와요. 반가로 삼 번. 아까 봤죠? 공유물을 제삼자가 불법 점유하고 있을 때 각 공유자는 단독으로 공유물 전부 반환을 청구할 수 있고, 특히 부동산에 대해서 제삼자 명의로 원인 무효 등기가 되어 있으면 그 제삼자에 대해서 공유자는 자신의 지분 비율만큼 말소를 구하는 게 아니라 전부를 말소를 구하는 거예요. 근데 사 번하고 구별하셔야 돼요. 삼 번은 공유자가 아닌 제삼자가 전부 무단으로 등기한 경우고, 사 번은 공유자 중 한 사람이 자신의 이름으로 단독 등기한 거예요. 근데 요 경우는 제삼자가 무단 등기한 거하고는 다르게 공유자 한 사람의 단독 등기 중 그 지분 비율만큼은 유효한 등기잖아요. 그러니까 전부 말소를 청구할 수는 없다. 이렇게. 삼 번, 사 번 구별하시고, 오 번 공유자 사이에 특별한 약자가 없는 한 공유자는 일부가 됐든 전부가 됐든 독점 사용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좀 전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연결을 하면 공유자 중 한 사람이 독점 사용하고 있으면 다른 소수 지분권자가 뭐를 할 수 있는가? 세 가지로 나눠서 기억합니다. 첫째, 그 공유물 전부를 반환하라. 인도를 청구할 수는 없고, 전부를 반환받으면 얘가 또 독점하는 게 되니까 안 되고, 다만 너 독점 사용하지 말아라. 그거 청구할 수는 있다. 인도를 청구할 수는 없고 독점 사용하지 말아라. 이렇게 청구할 수 있다. 나아가 돈, 돈. 네가 독점함으로써 내 지분 비율만큼 사용을 못했으니 손해배상이나 부당이득을 반환해라. 지분 비율만큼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하게 됩니다. 반가로 오 번 판례를 잘 연결해서 이해해 두셔야 됩니다. 삼 번은 됐고요. 삼 번은 간단해요. 건물 소수 공유 지분권자 갑이 다른 공유자의 동의 없이, 소수라는 건 과반수가 아니라 이런 뜻이죠. 동의 없이 무단으로 건물을 병행에 임대해서 보증금을 수령했을 때 보증금은 나중에 돌려줘야 되는 거니까 그런 갑에게 보증금에 대한 지분 비율만큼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는 없고, 그죠? 보증금 말고 차임. 차임에 대해서 지분 비율만큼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하게 됩니다. 육 번 과반수 공유지분권자가 다른 공유자와 협의 없이 공유물 전부를 제삼자에게 임대했다. 이것도 관리로 봐요.
그러니까 과반수 공유지분권을 가진 자는 다른 공유자와의 동의 없이 단독으로 얼마든지 제삼자에게 임대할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이 임차인은요, 정당한 임차인이에요. 그러니까 소수 지분권자는 이 제삼자에게 차임 상당액, 자신의 지분 비율만큼 차임을 청구할 수는 있지만 그 차임 상당액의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이 제삼자는 부당한 사용을 하는 게 아니야. 정당한 사용이란 말이죠. 그게 동그라미 일 번이에요. 같은 거예요. 공유토지에 관해서 과반수 공유지분권을 가진 자가 제삼자로 하여금 사용수익하게 하거나 또는 자기가 특정 부분을 독점 사용수익하는 거, 이것도 관리라는 거죠. 원래는 공유자는 단독으로 독점 사용 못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예외가 생기는 거예요. 과반수 공유지분권을 가진 자가 제삼자로 하여금 사용수익하게 하는 것 관리죠. 그럼 그 제삼자를 자기로 받고 자기가 사용수익하는 거, 이것도 관리라는 거예요. 그죠? 동그라미 이 번도 마찬가지죠. 공유물인 토지 과반수 지분권자가 관리 방법으로 특정 부분을 배타적으로 사용식하는 경우 당연히 소수 지분권자는 임료 상당의 부당이득을 반환 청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관리에 해당되는 게 또 있죠. 임대차가 관리라 그랬죠. 그럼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는 것도 관리고요. 임차인의 갱신 요구를 거절하는 것도 관리겠죠. 그러니까 공유자의 지분의 과반수로 결정해라. 사 번. 공유물 사용시 관리에 관한 공유자 사이에 특약이 있을 수 있죠. 유효합니다. 자, 갑을병이 공유물 관리 등에 관한 특약을 했어요. 그 상태에서 병이 지분을 팔았어. 이때 갑을병이 체결한 그 특약, 이, 이 병에게, 정에게도 그대로 승계가 되느냐? 원칙이 승계된다, 당연히. 원칙. 다만 이 특약이 이 공유 지분권의 본질적 부분을 침해하는 특약이다. 즉, 사용식을 전혀 하지 않는 특약을 했다. 이런 경우, 이렇게 공유지분권의 본질적 부분을 침해하는 특약까지 당연히 승계한다고 볼 수는 없다. 그러니까 원칙은 당연히 승계되는데, 키워드, 공유지분권의 본질적 부분을 침해하는 특약은 당연히 승계된다고 볼 수 없다. 이렇게. 사 번 공유자는 지분 비율로 당연히 세금 따위를 부담해야 되겠죠. 다만 일 년 이상 이 의무이행을 지체하게 되면 다른 공유자는 상당한 가액으로 지분을 매수할 수 있는데, 이 상당한 가액으로 지분을 매수할 수 있다라 이렇게 해석합니다. 대부분이 상당한 가액을 제공하고 돈을 주면서 매수 청구예요. 매수 청구. 지분 팔아라 해요. 그리고 요거 일방적인 권리 형성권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상당하게 제공하고 팔아라! 그럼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 정도. 자, 공유 지분, 공유물 정리했고요. 마지막 공유물 분할이 나오죠. 분할도 자유가 있죠. 공유자, 공유의 특징 두 가지가 지분 처분 자유와 공유물 분할의 자유입니다. 자, 그럼 분할은 어떻게 되느냐? 각 공유자가 언제든지 분할을 청구하게 되고요. 다른 공유자들은 설령 분할을 원치 않더라도 분할 협의에 응할 의무가 생깁니다. 따라서 공유물 분할 청구권은 다른 공유자의 동의나 승낙을 받을 필요 없는 형성권입니다. 물론 법률에 의해서 분할이 금지되는 경우도 있고요. 당사자가 오 년 기간 내에 분할 금지 특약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집합건물의 공용 부분처럼 또는 공유로 추정되는 경계표 담처럼 법률에 의해서 분할이 금지되는 경우나 당사자가 오 년 기간 내로 정해서 분할을 하지 않기로 특약을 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원칙 반가로 일 번 언제든지 분할 청구할 수 있다. 그 다음 분할의 방법은 첫째가 협의 분할이에요. 머리를 맞대고 모여서 협의 분할을 해야 돼. 협의 분할을 할 때는 세 가지 중에 하나를 협의하는 거예요. 현물로 분할할 것인가, 현물 분할, 팔아가지고 돈을 분할할 것인가, 대금 분할. 마지막으로 공유자 중 한 사람이 단독 소유권을 취득하고 다른 공유자의 지분을 돈으로 배상해 줄 것인가, 가격 배상. 이렇게 현물 분할, 대금 분할, 가격 배상 셋 중에 하나를 협의하는 거예요. 그렇게 협의가 되면 재판 분할은 불가합니다. 따라서 재판 분할은 협의가 안 됐을 때만 하는 거예요. 자, 협의가 안 돼서 재판으로 갔습니다. 그럼 재판 분할은 원칙이 현물 분할이에요. 원칙이. 협의 분할은 현물 분할, 대금 분할, 가격 배상 셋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건데 재판 분할은 원칙이 현물 분할입니다. 다만 현물 분할할 수 없을 때는 경매를 해서 대금을 분할하게 됩니다. 대금을 분할하게 됩니다. 그리고 재판 분할은 가격 배상이 없어요. 가격 배상이 없는데 대법원이 이런 판결합니다. 동그라미 한번. 현물 분할을 하면서 공유물을 공유자 중 일 인의 단독 소유로 하고 다른 공유자에 대해서 가격 배상만 하는 방법. 이게 가격 배상이잖아요. 그거를 대법원이 현물 분할의 일종이다 라고 약간 좀 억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거 삼 번이죠. 확인하시고. 어렵지 않지요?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은 형성에서고요. 판결은 형성 판결이죠. 그래서 갑이 을병을 상대로, 공유자 갑을병이 있었는데 갑이 을병을 상대로 공유물 분할을 청구했어. 근데 을병은 분할을 원하지 않아. 갑은 분할을 원해. 자, 분할을 원하는 사람은 공유관계를 해소시켜줘야 돼. 근데 분할을 원하지 않는 둘, 이 사람은 남은 거, 갑에게 떼어주고 남은 거 여전히 공유로 남게 하는 방법도 허용됩니다. 동그라미 사 번. 어렵지 않죠?
공유분할 청구 소송에 있어서 원래 공유자들이 각 지분의 일부 또는 전부를 제삼자에게 양도하고 지분 이전 등기까지 마쳤다면 그 제삼자의 관계에서는 그 지분은 등기부상 지분을 기준으로 한 게 원칙. 그죠? 원칙. 요게 원칙이라고 원칙만 좀 간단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반가로 오 번. 공유물을 분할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괜찮은 부분을 분할을 받았는데 한 사람만 하자가 있는 부분을 분할받았다. 그럼 이 사람은 다른 공유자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거예요. 무슨 책임? 매도인과 동일한 담보책임. 어떤 비율로? 균등한 비율로 X, 기존의 공유지분 비율로. 이렇게. 담보책임. 육 번은 사례 형태로 진짜 지금까지 왔던 것들 쭉 생각해 보면서 사례 형태로 주로 나오니까 갑을병이 오분의 삼, 오분의 일, 오분의 일 이렇게 나오면 아, 갑은 과반수 지분권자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단 갑은 과반수 지분권자. 자, 일 번 제삼자 명의 등기 뭐라 그랬죠? 전부 말소 청구할 수 있었죠. 이 번 갑은 과반수 지분을 갖고 있으니 다른 공유자와의 협의 없이도 얼마든지 관리사항을 정할 수 있죠. 삼 번 갑을병 사이에 특약을 했는데 을이 A토지의 특정 부분만 사용할 수 있도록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지분권 양수인도 그 특약을 그대로 승계한다 그랬죠. 다만 아예 아예 그 특약 내용 중에 을은 공유물 자체를 사용수익을 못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는 지분권의 본질적 부분을 침해한 거니까 그때는 승계되지 않습니다. 삼 번 같은 건 승계된단 말이에요. 사 번 등기부상 지분과 실제 지분이 다르다. 그 원칙이 등기부상 지분이죠. 근데 이해관계 있는 제삼자가 없고 실제 지분이 밝혀졌어. 그럴 때는 실제 지분에 의해야 되겠죠. 자, 이 사 번이 아까 여기 있던 거죠. 원칙이 등기부상 지분인데 이해관계 있는 제삼자가 없고 실제 지분이 밝혀졌다면 실제 지분을 기준으로 어, 분할을 행해야 되겠죠. 어, 그렇게. 거기 사 번 지분. 오 번. 자, 병의 지분에 병이 담보로 제공하고 돈을 빌리면서 병에다, 병의 지분에다 저당권을 설정한 상태에서 분할이 되었을 때 그 병의 지분에 있었던 저당권은 어떻게 되느냐? 병이 분할로 취득한 부분에 집중되느냐? 그렇지 않다. 그 저당권은 기존의 공유물 전체에 기존의 병의 지분 비율만큼 그대로 효력이 미치게 됩니다. 병이 분할로 취득한 부분에 집중되는 것은 아닙니다. 뭐 그 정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반가로 오 번에 해당된 거고요. 양가로 칠 번. 일필토지 중 일부를 특정해서 매수했는데 전체 공유지분 등기를 했다. 예를 들어서 갑이 소유하던 땅 중에 요만큼만 잘라서 을이 샀는데 등기는 전체, 이걸 분할 등기하지 않고 전체에 대해서 지분 이전 등기했다. 이게 뭐죠? 구분소유적 공유라고 부르는 거죠. 즉 대외적으로는 등기부상으로는 공유지만 대내적으로는 단독 소유죠. 이걸 구분소유적 공유라고 해요. 그런데 제삼자 방해가 있으니까 대외죠. 공유로 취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병이 여기를 침해했을 때 갑뿐만 아니라 을도, 을도 공유자니까 전체에 대해서 반환 청구할 수 있다. 방해 제거 청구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되겠죠. 그게 공, 구분소유적 공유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물도 구분소유적 공유가 성립할 수 있고요. 다만 구분소유적 공유관계를 주장한다면 나는 구분소유적 공유자예요만 주장해서는 안 되고 일필지 땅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그 중에 어느 정도 면적까지를 내가 소유하고 있는지까지 주장 증명해야 한다라는 게 판례입니다. 이 반가로 삼 번이 최근에 나왔던 조금 까다로운 입증책 관련된 조금 까다로운 판례였다. 그래서 공유는 일반적인 공유를 생각하되 이 구분소유적 공유는 나중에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등기에 관한 법률에서도 또 나오니까 일단 구분소유적 공유는 아 대외적으로는 공유지만 대내적으로는 단독 소유구나. 딱 그렇게 일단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구분소유적 공유 관계는 상호 명의신탁이라고도 하는데요. 상호 명의신탁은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등기에 관한 법률에 적용을 받지 않아요. 즉 유효한 명의신탁이에요. 따라서 이런 구분소유적 공유관계, 즉 상호 명의신탁 약정을 상호 명의신탁 관계를 해소하는 방법은 공유물 분할이 아니라 명의상 약정 해지로, 해지로 구분소유적 공유관계를 해소하게 됩니다. 오 번은 뭐예요? 아까 공유에서 봤던 거하고 똑같아요. 갑, 을이 이분의 일 공유지분이 등기가 되어 있는데 가봤더니 중간에다 담벼락을 쳐놓고 갑은 왼쪽을 을은 오른쪽을 독점하고 있더라. 그런데 을이 요 이분의 일 지분을 담보로 돈을 빌리고 병에게 저당권을 설정했다. 대외 관계죠. 대외 관계니까 공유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갑과 을이 상호 명의상 약정을 해지하고 땅을 쪼개가지고 갑은 여기를 단독 소유, 을은 여기를 단독 소유했을 때 이 병의 저당권은 을이 취득한 부분에 집중되는 게 아니란 말이지. 공유관계로 취급해야 되니까. 대외니까. 그죠? 아까 저당권하고 똑같이. 그래서 병의 저당권은 전체 이분의 일 지분만큼 그대로 효력이 미치게 됩니다.
자, 공유는 더 많은데 양이 딱 요 정도만 정리하시고 요 한도 내에서만 풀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범위 넓히지 마세요. 합유는 동업자 간의 공동소유인데 동업자 관계를 조합체라고 하죠. 합유자의 권리는 합유 지분권을 말하고 공유와 마찬가지로 합유물 전부 효력이 미치며 특히 합유 재산이 부동산일 때 합유로 등기를 해야지 합유자 한 사람 명의로 등기하는 건 그냥 무효입니다. 공유는요, 공유자 중 한 사람 이름으로 단독 등기하면 그 사람의 지분 비율만큼은 유효한 등기가 돼요. 근데 합유는요, 합유로 등기를 해야 돼요. 따라서 합유자 중 한 사람의 등기는 무효 등기가 됩니다. 합유물 처분 변경 전원동의, 보존은 각자가, 각자가. 지분도 전원동의 없이는 처분 금지. 합유는 언제 해소가 되느냐? 합유관계가 종료되어야 해소가 되지. 그럼 합유관계는 어떻게 종료가 되느냐? 둘 중에 하나, 조합체의 해산, 합유물의 양도. 육 번 합유자가 사망하더라도 그 지분은 상속되지 않고 잔존 합유자에게 귀속이 된다. 잘 나오는 판례 중에 하나. 합유는 요 정도예요. 칠 번은 백팔십육 조에서 봤죠. 합, 부동산 합유 지분 포기. 등기 요한다, 요하지 않는다. 요한다. 따라서 등기를 넘겨주지 않는 한 포기한 사람은 여전히 합유자다. 이렇게 되겠죠. 총유, 비법인사단 구성원 공동소유죠. 총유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예요? 지분이 존재하지 않아요. 따라서 총유물 분할도 안 됩니다. 조문암기, 총유물 관리처분 총회 결의. 자, 저 관리의 보존, 이용, 개량 세 가지. 따라서 보존도 총회 결의. 공유물 보존 각자, 합유물 보존 각자, 총유물 보존 총회 결의. 이렇게 되죠. 근데 동그라미 일 번. 법인 아닌 종중 비법인 사단. 소유 토지 총유물. 매매는 처분이지. 근데 그 매매를 중개한 자, 중개한 중개업자에게 수수료를 지급하기로 약정. 요거는 처분 행위가 아니죠. 따라서 총회 결의가 필요 없죠. 그죠? 또 비법인 사단이 다른 사람들 사이에 금전채무를 보증을 섰다 해서 이거를 총유물 처분, 관리 처분이라고 할 수도 없는 거죠. 총유물 관리 처분은 총유물 자체에 대한 보존, 이용, 개량, 처분을 말하는 거예요. 따라서 수수료 지급 약정이라든가 보증계약 같은 것들은 총유물 관리도 처분도 아니게 됩니다.
총유물 사용수익은 정관기타 규약에 쫓아. 각 사원은 총유물을 사용수익할 수 있죠. 다만 무단으로 X, 독점적으로 X, 지분 비율로 X, 정관기타 규약에 따라. 마지막, 총유물에 관한 권리와 의무는 따로 양도 상속하는 게 아니라 그 단체 구성원의 지위를 취득 상실하게 됨으로써 총유물에 대한 권리와 의무도 취득 상실한다. 합의하고 총유는 간단하게 조문과 기본에 대한 판례 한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충분하고요. 공유를 집중해서 특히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모의고사에서 이상한 지문이 나왔다 해서 그거 찾아가지고 머릿속에 늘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정리해 드린 컷만 차고 넘쳐요. 그것만 딱 정리해서 그 한도 내에서만 맞출 생각을 하자. 아시겠죠? 자, 소유권 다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용익물권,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각각 한 문제씩 나오는 거 순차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